가수 제이디원은 댄스 실력으로 유명한 가수입니다. 그의 댄스 실력은 화려하고 탁월합니다. 그는 다양한 댄스 모션을 자유롭게 구사하며 퍼포먼스를 통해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. 제이디원은 댄스 실력과 함께 멋진 자세와 에너지로 가득 찬 무대를 선보입니다. 그의 댄스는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며 우리를 더욱 흥겨운 분위기로 이끕니다. 그의 댄스 실력은 다른 가수들과는 차별화되며 우리를 매 순간 흥분시킵니다. 제이디원의 댄스 실력은 과장 없이 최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 가수의 댄스에 매료되어 흥겨움을 느끼고 싶다면 그의 무대를 봐야 합니다. 그는 당신에게 환상적인 댄스를 선사할 것입니다.
Nen, Risiokot. Arumi Saba. Arumi Saba.